플라잉 체인지 어떻게 하나요? 누구나 묻는 질문. 하지만 진짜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플라잉 체인지는 구보 리드를 공중에서 바꾸는 것. 앞다리가 아니라 뒷다리가 먼저 바뀝니다. 그래서 뒷다리 준비, 리듬 유지, 이게 전부입니다. 리듬 깨지면 안 됨, 속도 올리면 안 됨, 기다림이 기술. 훈련법 1. 직선에서 준비 속도는 미디엄 구보. 2. Half halt 1번. 뒷다리에 힘 싹 모으기. 3. 랜딩 순간 counter aid. Outside leg, inside leg 살짝 교차. 4. 손은 가만히, 몸으로 신호. 손 쓰면 말이 헷갈립니다. 몸 중심 이동이 핵심. 팁, 바꾸려 하지 말고 바뀌게 하라. 압력은 짧게, 해제는 크게. 처음 성공하는 날, 말은 알아요. 아, 나와 너가 지금 같은 리듬을 느끼고 있구나. 플라잉 체인지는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결과입니다. 기승자가 말의 호흡을 기다린 순간에만 나와요. 파밀리에승마장에서는 기다림의 승마를 가르칩니다. Half halt, counter, flying change. 이 3단계 루틴, 오늘 당신 말에게도 선물하세요.